전파 무기의 군사적 활용과 사회적 위험. 전파 무기는 군사적 맥락에서나 사회적 통제 수단으로 활용될 수 있는 기술로 그 위험성은 우리 사회의 많은 이들에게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일상에서 직면하는 전파 무기의 군사적 활용 사례와 그로 인해 발생하는 심각한 문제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파 무기란 무엇인가? 전파 무기는 특정 주파수의 전파를 이용하여 대상에게 피해를 주거나 심리적 불안감을 조성하는 기술입니다. 이 기술은 군사작전에서 적의 통신을 방해하거나 심리전의 일환으로 사용될 수 있으나 특별히 주목해야 할 점은 그것이 개인의 일상에도 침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군사적 활용 사례 1. 무인기 공격. 일부 국가에서는 전파 무기를 사용하여 적국의 무인기를 무력화시키는 전술을 구사합니다. 이러한 방식은 전투에서의 피해를 줄이는 데 기여하지만 동시에 무력하게 된 대상의 안전을 위협할 수 있습니다. 이 심리전 적의 심리를 교란하기 위해 전파 무기를 활용함으로써 의사결정을 방해하거나 공포감을 조성하여 결과적으로 전투에서의 우위를 점하는 전략도 자주 사용됩니다. 일상에서의 전파무기. 그러나 전파무기가 군사적 맥락을 넘어 일상에 미치는 영향은 치명적일 수 있습니다. 최근 몇 년간 조직 스토킹과 관련된 사건들이 사회 전반에서 문제시되고 있습니다. 피해자들은 주변 사람들로부터 끊임없는 괴롭힘과 불이익을 당하며 이 과정에서 전파 무기가 사용되고 있습니다. 조직 스토킹과 주변의 역할. 조직 스토킹의 피해자들은 종종 주변 사람들에게 소리 없는 괴롭힘을 당합니다. 예를 들어 인근 이웃들이 특수한 장비를 사용하여 생활소음에 불쾌한 발언을 섞어 보내거나 길거리에서는 다른 이들이 큰 소리로 위협적인 발언을 하며 피해자를 괴롭힙니다. 이들은 남녀노소를 가리지 않고 심지어 어린아이들까지도 포함됩니다. 이러한 상황은 피해자에게 지속적인 심리적 압박을 가하게 되고 이로 인해 고통받는 이들의 수는 끊임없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